네, 어, 이전 동영상에서는 저희가 AC 분석을 에이티스파이스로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어, R이 일 케이고 C가 일 피코일 때 우리가 컷오프, 그러니까 삼 디비 떨어지는 지점이 백오십구 메가헤르츠 정도라고 우리가 같이 봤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 의미가 뭘까요? 이 AC response의 의미가 여러분들이 뭐 단순히 뭐 제어공학이나 전자회로에서 배우는 내용이 아니고 이 의미를 알아야 되는데요. 이 의미는 지금 X축에 보이는 이 주파수가요, 실제 이 회로에 들어가는 어, 입력 사인파의 주파수를 의미합니다. 입력 사인파의 주파수가 예를 들어서 백 케이헤르츠일 때, 아, 예를 들어서 백오십구 메가헤르츠일 때 어, 출력값을 보게 되면은 magnitude가 삼 디비 떨어져 있고 phase가 사십오 도 뒤처졌다는 뜻이에요. 뒤처졌다는. 그걸 우리가 네, 혹은 예를 들어서 저희가 백오십 잠시만요. 혹은 백오십구 메가헤르츠보다 훨씬 위에 있는, 예를 들어서 일 기가 혹은 뭐 칠백 메가에 보시면은 지금 출력값이 마이너스 십이 디비가 나와 있어요. 혹은 phase가 칠십칠 도 뒤쳐져 있다는 뜻이죠. 십이 디비 정도 떨어져 있, 크기가 줄어들어 있고 칠십칠 degree 정도 뒤쳐져 있다. 이거를 우리가 파악하기 위해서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실제 한번 사인파를 집어넣고 우리가 과도응답을 보겠습니다. 지금은 에이씨 일 각도 영을 집어넣었다면요, 우리가 사인파를 집어넣고요. Amplitude는 백 밀리볼트, 주파수는 백오십구, 아까 우리가 썼던 백오십구 메가헤르츠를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집어넣고, 집어넣고 이번에는 에이씨, 에이씨 분석이 아닌 과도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잠시만요. 과도 분석은 AC 분석이 아닌 transi, transient인데요. 우선은 보세요. Stop time, 끝나는 시간을 우리가 지정해야 되는데 어, 우리가 입력을 백오십구 메가를 줬잖아요. 대략 주파수를 백 메가 줬을 때 우리가 주기를 보면은 주기를 보면은 어, 십 nanosecond 정도 됩니다. 십 nanosecond. 그러니까 백 메가를 줬을 때 십 nanosecond니까요. 우리가 그거에 몇 주기를 볼지를 결정하면 돼요. 어, 대략 백 nanosecond 해볼게요. 그러면은 대략 백오십구 메가헤르츠니까요. 열 주기보다 좀 더 우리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시뮬레이션 돌리고 출력을 보면은 입력도 같이 볼게요. 입력도 누르고 출력을 보면요. 입력이 지금 파란색이고요. 입력을 빨간색으로 할게요. 입력이 빨간색이고 출력이 녹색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출력 어, 녹색 값이 빨간색 값보다 진폭이 대략 어, 백, 백 밀리볼트가 진폭이 백 밀리볼트가 대략 칠십 밀리볼트로 변했다는 걸 볼 수 있어요. 칠십 밀리볼트. 백 밀리볼트 대 칠십 밀리볼트 비율을 따지면요. 저희가 디비로 변환하면은 마이너스 삼 디비가 됩니다. 각도 역시 혹은 이 위상 역시 빨간색에 비해서 녹색이 좀 더 뒤로 더 뒤처져 있다고 볼 수 있고 실제 뒤처진 정도를 우리가 계산해 보면요. 사십오 도, 즉 주기의 팔분의 일 정도가 뒤처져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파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 여러분들이 AC 분석으로 본 결과값이요. Transient로 똑같이 볼 수 있다. 이번에는 한번 주파수를 좀 빨리 해볼게요. 아까는 백오십구 메가헤르츠였는데 지금은 그거의 열 배 정도, 음, 두 배 정도 할게요. 두 배. 백오십구의 두 배 정도에서 삼백 메가헤르츠를 보면요. 아, 더 할게요. 육백 메가헤르츠. 육백 메가헤르츠를 보면은 지금 이 진폭이 지금은 칠십 밀리볼트인데 더 떨어진 것을 볼 수 있을 거예요.
맞죠? 녹색이 훨씬 더 떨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 입력 주파수가 그만큼 커졌기 때문에. 그 정도를 우리가 실제로 따지면은 AC 분석이랑 결과가 똑같이 나와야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